송촌동은 과거 기록에 나오듯 수천 년 저편에 고고학적 유적이 발견되는 유서 깊은 마을입니다. 원삼국 시대는 기원 전후를 기점으로 기원전 삼백 년경까지 아주 오래된 시대를 말합니다. 송촌 이동에 자리 잡고 있는 원삼국 시대 유적지를 통해 당시의 생활 방식과 삶의 모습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원삼국 시대 유적지는 고구려, 신라, 백제의 고대 국가가 활거하던 시대상을 보여줍니다. 이 시기 주민들, 주민들은 강변이나 언덕에 살면서 보리, 쌀 등 오곡을 재배하였으며 당시 바다가 인접한 곳에서는 고래와 상어 등의 어로 활동을 하였습니다. 특히 이때부터 조개잡이가 유행하여 먹거리로 생활해 나갔습니다. 원삼국 시대에는 두드림판에 무늬가 찍힌 연질 탄알 문토기를 사용하였으며 뒤를 이어 경질의 고대 삼국시대 토기 등이 만들어졌습니다. 원삼국시대 대표적인 주거 공간이었던 집자리는 네모난 방향으로 구조되었으며 기둥 구멍과 부뚜막, 칸막이 시설이 되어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송촌이동 원삼국시대 대표적인 유적으로는 고상고 가옥이 나타납니다. 원형의 기둥 구멍 아홉 개를 통해 고공의 가옥을 올려 짐승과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가족을 보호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송촌 이동에 자리 잡은 원삼국시대 유적지는 고대 삼국 가운데 가장 문화가 발전한 백제의 부족장이 주거했을 겁니다. 삼국 간의 치열했던 정보 전쟁을 대비해 고공의 가옥을 지은 것을 보면 당시 가족관계와 주민들의 생활상이 얼마나 안정적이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마을수사님, 여기 가면 백제시대 장례 문화를 볼 수 있다는데 그게 뭔가요?
아, 덧널 무덤을 말하는 것 같아요.
덧널무덤이요?
네, 덧널 무덤은요, 무덤 속에 관을 넣어두는 묘실을 나무로 짜서 만든 무덤을 말해요.
네.
음.
덧널 무덤은 고대 우리 조상들이 행하던 장례 풍습을 아주 잘 보여줍니다. 이 풍습은 이승을 떠나 저승 세계에 도착하고 언젠가는 다시 새 생명으로 부활하기를 기원하였다고 합니다. 따라서 고대부터 영원 불멸의 사상을 통해 사후 세계에 관심이 많았을 뿐만 아니라 이 덧널 무덤을 통해 백제의 화려했던 장례 문화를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송천이동 원삼국시대 유적지를 찾아서였습니다.
아, 전주 송천이동에 이런 유적지가 있었다니 감회가 정말 새롭습니다.
저도 송, 송천 이동에 이렇게 유서 깊은 유적지가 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네, 그렇죠. 송천이동은 살기 좋은 마을로도 이름이 높아요. 지금까지 전주시 마을술사 송수목이었습니다.
저는 전주시 마을수사 이정순입니다.
저는 전주시 마을술사 김묘진입니다.
전주의 마을로 찾아오세요. 새로움과 기쁨이 가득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